안녕하세요. 송도 부동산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송도 509에 신축되어 새로 입점 중인 S5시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S5시티는 배후세대 1만 1000여 세대를 자랑하는 프라자 상가 건물로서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와 송도 더샵 그린스퀘어 베르디움 더 퍼스트 등 대단지 아파트와 바로 인접한 곳에 위치한 신축 프라자 건물입니다. 하여 1층에는 상권이 좋은 곳에만 입점하는 스타벅스를 비롯하여 각종 병의원과 학원들이 대다수 입점된 프라자 건물인데요. 오늘은 8층에 임대로 접수된 상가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용 40.5평의 상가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창문 기준으로 동향이고요. 더샵 그린스퀘어 단지가 보이는 조망입니다. 정사각형 구조로서 용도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천장에는 총 3대의 FCUN 난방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상가 밖으로 나가시면 바로 복도가 나오고요. 같은 층에는 현재 수학학원도 입점되어 있고요. 승강기 및 화장실과의 동선도 가까워서 좋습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각종 학원, 소형 레스토랑, 반려동물 관련 샵 및 카페 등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S5시티 8층에 위치한 상가 임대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